안녕하세요, 빵부자입니다. 오늘은 이제 경매로 매매사업자 관련한 내용을 알려드릴 건데요. 예를 들어서 경매로 1억 원의 수익이 났는데 세금이 약 7천만 원이라면 내시겠습니까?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죠. 지금 경매 물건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는데 이건 1년 안에 팔면은 이제 양도소득세 폭탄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부동산 매매 사업자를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요. 장점이 여러 가지 있어요. 세금도 엄청나게 이제 줄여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장점 뒤에 숨어있는 단점도 당연히 있는데요. 세금을 피하려다가 오히려 많은 돈을 납부하는 경우도 있어서 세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매매 사업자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매매 사업자가 뭐길래 그렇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걸까요? 한번 이제 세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단연코 세금입니다. 개인이 1년 안에 집을 팔게 되면은 약 70%의 양도소득세를 내게 되는데요. 매매사업자일 경우는 이를 사업소득으로 보기 때문에 6에서 45% 종합소득세를 냅니다. 즉 과세표준이라는 게 1억이라고 하면은 개인은 약 7,700만 원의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데요. 사업자 경우에는 약 2,100만 원만 납부하면 됩니다. 무려 5천만 원 넘게 아끼는 비용인데요. 압도적인 장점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필요 경비인데요. 필요 경비 범위가 넓습니다. 개인은 이제 취득세, 중개보수 정도만 인정이 되고요. 사업자는 도배, 장판, 싱크대 교체비, 쉽게 이제 임장 단위 이제 교통비용까지 경비로 모두 털어낼 수 있습니다. 경비가 많아지만 그만큼 세금이 줄어들게 되는 건데요. 세 번째는 손실 이월 공제입니다. 쉽게 말해서 작년 이제 A 물건에 3천만 원 손해를 보고 올해 B 물건에는 5천만 원 이익을 봤다는 가정하에 이걸 퉁쳐서 2천만 원 번 것에 대한 세금만 납부를 하면 되는데요. 개인 양도소득세는 얄짤없이 5천만 원에 대한 이익을 모두 다 세금을 내야 됩니다. 이에 따라서 손실 이월 공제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DSR 규제를 안 받아서 대출이 60%에서 최대 80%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과연 지금도 그럴까요? 자, 근데 매매 사업자는 여러 가지 이제 함정들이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대출 규제가 들어왔는데요. 수도권 전 지역에는 매매 사업자는 주택담보대출이 불가합니다. 경락잔금 대출 자체가 안 나오게 돼서 100% 현금으로 낙찰받을 뿐 아니면 서울 수도권 매매사업자 전락은 불가능합니다.
이로 인해서 지방 비규제 지역이나 상가 오피스텔 같은 비주택에만 해당되는 제한적인 장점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함정은 종합소득세 누진 구조인데요. 종합소득세는 내 연봉과 다른 사업소득과 합산이 되게 됩니다. 이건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는데요. 아까 과세표준 5천만 원을 전업투자자가 벌면 세금이 15% 구간으로 한 600만 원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예를 들어 연봉이 1억 원일 때 5천만 원을 더 벌게 되면 그 5천만 원은 15% 세율이 아니라 1억 5천만 원 과세표준으로 잡게 돼서 35%에서 38%까지 세율을 맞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추가 세금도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함정은 건강보험료 증가인데요. 사업자를 내게 되는 순간 직장인이라도 월급 외 소득으로 건보료가 이제 추가가 됩니다. 만약 배우자 밑에 피부양자로 있었다면 그 자격이 바로 박탈이 되고요. 세금 아끼려다가 매달 수십만 원씩 건보료 폭탄을 맞게 될 수도 있으니 미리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함정은 부가가치세 납부인데요. 국민주택 규모는 전용 85제곱미터인데요. 이를 초과하는 주택이나 상가 오피스텔을 팔 때에는 건물 가격에 해당되는 10%의 부가세로 납부를 추가로 해야 됩니다. 내가 10%를 더 토해내는 경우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미리 수익률을 확인해서 부가세가 더 나오는지 한번 미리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매매사업자는 장점과 단점이 확실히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본인의 현재 이제 연봉과 수익률에 맞게끔 매매사업자 여부를 파악해서 투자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핵심적인 사항은 현재 이제 수도권 대출 매매사업자의 경우에는 경락자금 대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전략은 100% 현금 부자시거나 대출 규제가 없는 지방으로 쏠림 현상이 나올 수도 있게 됩니다. 매매사업자는 경매 단기 투자자라면 필수적으로 많이들 해야 되는 사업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에 따라서 단점도 확실히 존재하니 이 단점을 명확히 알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은 투자입니다. 오늘 정보가 당신의 세금 폭탄을 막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